네, 안녕하세요. 백두수산 재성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만들어 볼 요리는요, 바로 장어가스인데요. 요즘 뭐 돈가스, 생선가스 말고도 새우가스, 치킨가스 같이 이런 다양한 가스들이 많잖아요. 근데 오늘 선보일 이 장어가스는 생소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. 하지만 고급지면서도 만들기 아주 간편한 그런 요리입니다. 단독으로도 먹어도 맛있는 우리 장어 튀김옷을 입혔을 때 하, 여러분 드셔보시면요, 반할 수도 있어요. 자, 그럼 요리 시작해 볼게요. 백두수산 초벌장어를 가지고 왔습니다. 이 장어를요, 칼로 칼집을 내어줄 건데요. 사선으로 겉면만 살살살살살살살살 놔주면 돼요. 앞면도 했으니까 뒷면도 칼집을 내줄게요. 칼집을 낸 다음에요, 밑간을 해줄 건데요. 소금부터 뿌려줄게요. 앞면 샥샥샥샥. 그 다음에 후추도 같이 해줄 거예요. 장어가 기름진 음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밑간을 해주면요, 느끼함이 좀 덜하거든요. 똑같이 뒷면도 해줄게요. 후추도. 자, 이렇게 하면 밑간도 끝났습니다. 이제 튀김 옷을 입혀줄 건데요. 계란을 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넓적한 판에다가 풀어줄게요. 가서 여기에다가 뭐 소금 밑간을 따로 하실 필요는 없어요. 왜냐하면은 제가 장어에다가 이미 소금이랑 후추로 밑간을 했기 때문에 그냥 잘 풀어주기만 하면 됩니다. 를 넓적한 판에다가 우리 장어를 튀김옷을 입혀주기 전에 삼 등분 해줄게요. 이렇게. 자, 그러면 이제 튀김옷을 입혀줄 텐데요. 순서는요, 밀가루, 계란물, 그 다음에 빵가루예요. 밀가루부터 너무 많이 묻힐 필요는 없어요. 이렇게 그냥 앞뒤로 골고루 묻힌 다음에 계란물도 살짝 이렇게 적셔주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우리 빵가루. 자, 이렇게 하면은 튀김옷 다 입혀줬어요. 이거를 나머지도 한번 반복해 볼게요. 기름 온도는 백칠십 도에서 백팔십 도 사이를 맞춰주시면 되는데요. 어, 근데 우리 집에 기름 온도계가 없는데 어떻게 맞춰야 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. 그런 분들은요, 이렇게 빵가루를 집은 다음에 안으로 쏙 넣어주면요, 지금 이렇게 튀겨지죠. 이 상태면은 기름이 지금 온도가 올라왔다는 거기 때문에 지금 바로 넣어주셔도 됩니다. 자, 그럼 저희도 이제 한번 튀겨줄게요. 짜라라라란.
뒤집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 튀길 거기 때문에 여러분 첫 번째 튀겼었을 때 이렇게 겉면이 노릇노릇하다 싶으면은요 뒤집어 주시고 뒷면도 노릇노릇해졌다 하시면은 꺼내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이제 장어가 튀겨지는 걸 기다리는 중에 우리가 뭘 할 거냐, 이렇게 샐러드를 만들 거예요. 이렇게 기름진 음식을 먹을 때 살짝 이제 이런 야채가 끌릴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. 자, 재료는요, 양상추, 양배추, 방울토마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이 위에다가 발사믹 소스를 뿌려서 드시면 되거든요. 자, 맛있는 소스 투하하겠습니다. 일 차적으로 튀겨진 우리 장어를요, 한번 건져줄 거예요. 기름을 탈탈탈 털어서 속을 익히는 과정은 끝났고요. 건져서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자연 바람에 식혀줍니다. <laughs> 저요? 저 요즘에, 아, 저 최근에 이제 드라마가 하나 끝나가지고 지금 조금 살만해졌습니다. 어떤 드라마인지 안 궁금하세요? 네, 엠비씨 달까지 가자라는 드라마입니다, 여러분. 엠비씨 달까지 가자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네. 저는 이제 마케팅 윤준서 사원으로 나오고요. 처음에 이제 우리 이선빈 선배님을 왕따시키는 <laughs> 재밌는 코미디니까 여러분 많이 봐주세요. 많이 봐줘야지 내가 <laughs> 다음에 또 뭘 들어가지. <laughs> 자, 이제 일 차로 튀겨줬던 장어가 좀 식어진 것 같아서 한 번 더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색깔 이쁜데? 자, 그러면 이제 이 차로 튀겨준 우리 장어가스를 건져줄게요. 여기서 조금만 더 튀기면 타니까. 자, 이제 식혀둔 장어를 한번 잘라볼게요. 위에다가 돈가스 소스를 뿌려줄 건데요. 시중에서 파는 그런 돈가스 소스입니다, 여러분. 네, 오늘의 요리 장어가스 완성했습니다. 후! 일단 비주얼을 보면은 굉장히 노릇노릇하게 잘 익지 않았습니까, 여러분? 와, 전 이 장어가스를 생선가스보다 추천을 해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 살이 굉장히 통통하고 먹었을 때 이렇게 부서지는 게 없이 촉촉하기 때문에 추천을 해드리는데요. 한번 제 입으로 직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소한 냄새나.
음, 되게 부드럽다. 그냥 끊긴 거 보이세요? 음, 확실히 제가 좀 잘 튀긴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겉이 완전 바삭하면서 속을 씹었었을 때 그런 해산물의 풍미가 살짝 나거든요. 근데 이 풍미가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같이 준비된 이 샐러드를 드셔주시면요. 음. 자, 오늘 이렇게 장어가스를 완성을 해봤는데요. 장어가스, 우리 집들이, 홈파티 그럴 때 이렇게 메인 디시 요리로 딱 준비를 해주면요, 너무나도 좋아할 것 같아요. 왜? 만들기도 간편하고 드셨을 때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요리니까요. 자, 오늘도 이렇게 새로운 장어 요리 만들어 봤는데요. 여러분, 어떻게 유익한 시간이셨습니까? 다음에 더 좋은 장어 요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백두수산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요, 저희 소식을 더 빨리 접할 수 있으니까요. 꼭 부탁드릴게요. 지금까지 백두수산 재성이었습니다. 안녕!